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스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자, 계속 시리아 내전 소식, 그리고 시리아 어, 정부 붕괴 후 새 정부 구성에 관한 영상들을 좀 올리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제가 의문이 좀 들었습니다. 자, 우리 그 계속해서 시리아에 대한 정보를 계속 보고 있었죠. 그런데 이 다마스커스 중심으로 해서 시리아 새 정부를 구성하려고 하는 반군 에이치티에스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진짜 빠른 속도로 진격했지 않습니까? 십일월 말부터 해서 십이월 팔일까지, 이 정도 시점까지, 이 시점까지 거의 이 주도 안 되는 시간에 정말 빠른 속도로 진격을 해서 어쨌든 다마스커스를 점, 그 점거했고 새 시리아 정부를 구성하려고 하는 아주 빠른 움직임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많은 요인들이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대외적인 요인, 대내적인 요인 있을 것인데요. 자, 물론 반군들의 움직임들, 이게 대내적인 요인일 것이고, 대외적으로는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 전력이 많이 시리아에서 약화가 되었고, 네, 시리아 내에 러시아 군대들이 많이 약화가 되었을 것이고, 이스라엘도 지속적으로 뭐 레바논의 헤즈볼라, 그리고 시리아 내에 있는 헤즈볼라 세력들을 많이 저지하려고 했었죠. 더불어 시리아 정부군의 무력화에 대해서도 이스라엘이 <clears throat> 많이 움직였던 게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만큼이나 좀 중요한 변수가 또 있을 것이라는 판단 아래 이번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다름 아닌 다마스커스 코앞에 있는 에이치티에스와는 다른 이름을 가진 또 하나의 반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오늘은 이 반군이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현재의 그 시리아 내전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리아 정부군은 거의 표시가 없습니다. 거, 거진 없다고 보면 되고요. 북동부에 시리아 민주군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쿠르드와 깊이 연계가 되어 있죠. 그리고 에스엔에이, 시리아 국민군, 초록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튀르키예가 북쪽에 있죠. 네, 주로 튀르키예와 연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어, 시리아 정부를 새롭게 구성하려고 하는 에이치티에스와 협력을 하는 관계라 볼 수 있고요. 아, 흰색은 계속해서 뉴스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에이치티에스, 저도 역시 많이 다루고 있는 그런 단체인데, 이들이 중심이 돼서 시리아가 새롭게 지금 구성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들은 알카에다 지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좀 색깔을 달리하고 있고, 그 중간에 알카에다하고 좀 연을 끊은 적이 있습니다. 한때 아이에스아이에스하고도 협력했었는데 그것도 예전에 좀 끊은 적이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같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렇게 남동부 중에서도 좀 아래쪽 여기에 민트 색깔로 돼 있는 혁명특공부대, 즉 자유시리아군이 있는데요. 여긴 주로 미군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시리아 민주군 역시 그렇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에스디에프죠. 아, 그런데 제가 이 시리아 내전이 종식되는, 그러니까 이제 에이치티에스가 네, 이렇게 새 서, 그 시리아 정부를 구성을 하기 시작하는 그 시점에서 봤을 때 이 보라색 있죠. 네, 이거를 뭐 불확실한 조직, 뭐 밝혀지지 않은 조직으로 언급을 했었는데요. 이제 이것이 뭔가 드러나기 시작한 것이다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자, 원래 찾아봤을 때는요, 이 이름이 정확히 안 나왔어요. 뭐 정해지지 않은 그런 부대 이런 식으로 얘기 나왔는데, 이제는 남부작전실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런 지역으로 변모가 돼 있더랍니다. 여기가 왜 지리적으로 중요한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아 남부에 다마스커스가 있습니다. 잘 보시면 그렇죠. 아, 그런데 이 보라색이 활동하고 있는 에스오알이라 부르죠. 남부작전실. 이들은 이 표시가 된 곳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지금도 네, 시리아 남부의 주요 거점 도시가 다라 그리고 스와이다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마스커스까지, 다마스커스까지 해서 세 도시가 좀 큰데요. 이 스와이다와 다라에 특히 이 거점을 많이 두고 있는 그런 반군입니다. 네. 아, 근데 이들의 특징이 뭐냐? 다마스커스와 가깝죠. 많이 가깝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에이치티에스는 좀 북부에 있었던 그런 단체인데 다마스커스까지 내려오기엔 좀 시간이 걸리죠. 아, 물론 뭐 빠른 속도로 내려오긴 했지만요. 근데 그들이 좀 더 빠르게 내려오기 위해서는 다마스커스와 가까운 남부 반군 세력의 움직임이 매우 중요했을 걸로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티에스가 내려올 때 이 밑에 있는 반군들 있죠. 남부의 반군 세력들이 이 정부군을 계속 공격함으로써 다마스커스 방어하는데 좀 불리하도록 만드는 그런 전략을 쓰지 않았을까. 어차피 에이치티에스와 지금 언급하고 있는 이 보라색 색깔의 반군은 협력관계입니다. 그래 왔고요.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런 전략이 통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남부작전실에 대해서 제가 좀 알고 있는 것들을 좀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그 지도를 좀 생각해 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다시 한번 더 그 시리아 남부의 주요 도시를 좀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마스커스에 말할 것도 없죠. 그리고 다라라는 곳이고요. 그 다음 스와이다가 있습니다. 자, 보충해서 그 스와이다 같은 경우는 또 드루즈파 또 많이 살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 자, 드루즈 역시 좀 이스라엘과 관련해서 요즘에 좀 많이 소식이 있었죠. 자, 이것도 카드 띄워드릴 테니 나중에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부작전실도 역시 시리아 정부군에 대항하는 반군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들 역시 통일되고 정의로운 시리아를 목표로 한다. 그러니까 이제 unified 그리고 뭐 저스트 이렇게 되는 시리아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안정화되는 게 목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느 반군이나 다 목표를 가지고 있는 거겠죠. 안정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것을 목표로 하고, 하고 있겠죠. 자, 그리고 이들은 다라와 수와이다, 쿠네이트라 등의 남부지방 시리아 반군 연합 조직이 되겠습니다. 자, 골란고원 여기 있죠. 잘 보이실 겁니다. 여기 지금 빗금치고 있죠. 자, 거기 동부 쪽에 시리아의 작은 마을이 하나 있는데요. 네, 바로 여기가 쿠네이트라입니다. 네, 쿠네이트라 역시 시리아 남부의 마을이죠. 네, 여기까지 이 에스알이 좀 같이 좀 근거지로 삼고 있다라고 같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오지간에 여기 있는 마을들 있죠. 쿠네이트라, 뭐 다라, 수와이다 다 다마스커스랑 가깝습니다. 네, 참고로 쿠네이트라에서 다마스커스까지는 한 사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멀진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러한 남부 지역들이 정부군이 반군에게 뺏기게 되면은 이 다마스커스를 지키는 정부군으로서는 매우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겠죠. 네, 실제로 그렇게 되었다는 겁니다. 정부군이 쉽사리 무너지는 요인 중에 하나가 아니었을까 생각되고요. 에스오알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창설 과정에 돌입이 됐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에이치티에스와 협력 관계였다고 합니다. 같은 반군으로서 역할을 했다고 봤을 때. 그리고 어, 이 에스오알, 에스오알 같은 경우는 뭐 쿠르드족이 그렇게 많이 분포하는 쪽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어, 이런 리스크도 사실 좀 별로 없는, 그러니까 이제 에스티에스와의 관계를 가질 때요. 그 협력 관계를 가질 때 큰 문제가 없어 보인다고도 예, 부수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말 예, 에이치티에스가 남진을 하죠. 북부에 있던 이들리브에서 남쪽으로 알레포, 뭐 하마, 홈스, 결국엔 시리, 그 시리아 남부에 있는 수도 예, 다마스커스까지 내려오게 되는데, 그 전에, 그러니까 내려오는 과정에서 에스오알이 창설 공개 선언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이 에이치티에스의 그 다마스커스 그 진군 과정에서 여기 보라색 조직 이름이요, 뭔가 확실하게 밝혀지지 않은 조직이라고 돼 있었는데 그 이유가 이거인 것 같습니다. 십이월 육일이 돼서야 창설 공개 선언을 하는 거죠. 예, 계속해서 시리아 내전 때부터 존재해왔던 그런 산발적인 반군 조직들의 분포였지만 이렇게 하나의 이름을 가지고 뭔가 활, 활약하고 활동하기 시작한 거는 예, 이때다라고 보아지는 것이죠.
그리고 주목할 만한 게 있습니다. 시리아 내전 중에 수도 다마스커스를 점령한 최초의 반군 조직이라고 돼 있는데요. 에이치티에스가 다마스커스를 어떻게 점거했으니까 그들의 역할만 볼 수 있겠지만 그렇게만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지리상으로 워낙 가깝다 보니까 다마스커스랑, 그래서 어떤 조직에 비해서 다마스커스에 입성하기가 매우 유리했던 그런 단체 아니겠습니까? 네, 참고로 다마스커스 점령은 공식적으로 십이월 팔일에 하게 됩니다. 네, 그 전에 이미 이제 다마스커스 인근 남부 지역에서 이렇게 창설되었고, 이들이 다라를 점령하고 뭐 다른 지역도 다 차지하고 다마스커스로 조금만 올라오면 되는 거죠. 그렇게 되었다는 것까지. 그래서 어차피 남부작전실은 에스오알은 에이치티에스랑 협력관계이기 때문에 어쨌든 네, 에이치티에스하고 협력해서 새 정부를 구성하게 되니까요. 다마스커스가 에이치티에스에게 일단은 뭐 어떻게 주로 권한이 좀 이양되거나 넘어가도 에스오알은 그렇게 손해를 많이 볼 건 없다라는 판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핵심 리더와 특정한 민족 구성 요소, 주요 이념들이 그렇게 막 밝혀지지 않았다. 뭐 예를 들어서 에스디에프나 에스디에프 같은 경우는 있죠. 시리아 민주군은 주로 쿠르드족 이렇게 딱 민족이 특정하게 많이 정해져 있죠. 물론 다른 민족도 많이 있지만 주요, 주요 세력은 쿠르드지 않습니까? 그리고 에스엔에이 같은 경우는 튀르키예의 지원을 받고 있던 게 매우 확실한 성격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리더도 누군지 좀 있는 것 같고, 자 그런 식으로 예를 들어 에이치티에스 같은 경우는 뭐 그 시리아 민족주의가 좀 뚜렷하게 드러난다 이런 것들이 이해가 될 수 있는데, 에스오알은 그런 것들 여러 가지 면이 그렇게 확실하진 않은 것 같은, 네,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뭐 물론 시리아 민족주의의 성향은 좀 지닐 수 있겠죠. 어쨌든 시리아 자체만의 어떤 시리아만의 독립된 국가, 통일된 정의로운 나라 만드는 게 목적이라고 그들이 말을 하니까요. 자, 계속해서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그 레반트 이십사라는 기사에서 십이월 육일자로 가져온 겁니다. 이 십이월 육일이 중요합니다. 다마스커스가 공식적으로 반군에게 넘어가게 되는 날, 십이월 팔일보다 이 일쯤 전이죠. 그때부터 이미 에스오알은 그 시리아 남부에서 진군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다마스커스 쪽으로요. 네, 에스오알과 씨엠오, 씨엠오는 알파타 알 무빈 작전실이라는 말로 해석될 수 있는데요. 이들은 에이치티에스가 주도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무튼 주로 남쪽에서는 에스오알, 주로 북쪽에서는 에스엠오, 뭐 완전 이분할 수는 없겠지만은 주로 그렇다는 거죠. 네, 이들이 어쨌든 시리아 반군을 리드하는 세력인데, 그 하마 홈스가 이제 시리아 북부에 있는 주요 도시죠. 다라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남쪽에 있는 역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다라랑 이 주변 지역을 확보했던 이 에스오알은 네, 다마스커스로 바로 진격을 하게 되는 모습이다. 이것을 여기서 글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자, 물론 그 씨엠오가 하마스 홈, 하마, 하마스는 절대 아니죠. 네. <laughs> 하마 홈스를 일단 북쪽에서 점령을 하고 내려온 게 아니었을까. 거기에 에이치티에스가 맞는 거죠. 에스오알은 다라에서 승리를 발표했고 그 주변 지역을 완전히 장악했다라고 소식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십이월 육일자의 내용이네요. 자, 이것은 뭐 너무나 그들이 말할 법하니까 이거는 어, 아사드 정부로부터의 해방 이런 것들을 맥락으로 읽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 시리아 아사드 정권의 여러 검문소를 장악하고 시리아 정부군이 정부군으로의 지위, 정부군의 지위를 벗어나는 것. 뭐 여기엔 그런 것도 있겠죠. 반군으로 가는 것도 어느 정도 도와주지 않았을까 생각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밑에 보이는 거 있죠. 계속 나오는 이 시그널인데요. 이 사인인데 이게 아랍어입니다, 여러분들. 어, 아, 이말리아트, 아말리아트가 작전 복수란 뜻, 작전들 복수를 operations입니다. 작전들이고요. 이건 알자누브, 알자누브 이건 남쪽이란 뜻이고요. 알수리예 이거는 시리아라는 형용사 표현입니다. 시리아의 뭐, 어, 남부 작전실을 뜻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오지간에 시리아 정부군이 가지고 있던 뭐 탱크, 장갑차 포함한 군장비도 압수했다. 그들의 전력으로 바로 이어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시리아 남부의 대중 봉기는 지역 전투원 및 기타 세력의 협력 강화를 유도할 수 있다. 그렇죠. 정부군의 세력을 정말 치명적으로 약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시리아 남부의 중요성이 뭐였습니까? 다마스커스와 인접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쪽 지형 특징상 시리아 남부에 여러 아까 도시들이 있었죠. 쿠네이트라, 뭐 다라, 스와이다 있죠. 다마스커스랑 가깝기도 하면서도 그 사이의 지형도요, 매우 평지입니다. 나름대로. 뭐 험한 산지가 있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레바논으로 가야 이제 산지가 있는데 그렇지가 않지 않습니까? 여기는 진격하기가 매우 유리한 상황인 거죠. 남부 전역이 반군 세력으로 강화됨에 따라서 시리아 세력의 균형이 변해지고 있고 시리아 혁명, 뭐 반군 기준으로 분명 혁명이겠죠. 그들에게 유리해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자가 십이월 육일이라고 했죠. 다마스커스 점령 및 시리아 아사드 정부의 전복되는 건 십이월 팔일입니다. 아무튼 그런 맥락에서 이러한 시간적인 것도 파악할 수 있고 그 당시 기세가 등등했던, 지금도 물론 기세 등등하죠. 시리아 남부에 있는 이 에스오알 남부작전실 주류가 되는 이 반군 세력의 움직임도 같이 볼 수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에이치티에스가 그 다마스커스까지 빠르게 내려올 수 있었던 요인 중에 가장 큰 것이 아무래도 시리아 정부군의 무력화인데, 거기에 당장 다마스커스가 남부에 있으니까요. 그 주변에 있는 남부 세력 반군들이 큰 배후 역할을 해주었다. 이렇게 이제 뭔가 한쪽에서 공격하면은 또 그 반대쪽에서 또 공격이 오는 방식으로 해서 완전히 무력화시켜지는 방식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타임라인으로 제가 대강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미 시리아 내전부터 이미 어, 남부 지역에 반군 세력이 존재했죠. 자, 이렇게 오다가 이천이십삼 년에 남부작전실 SOR 창설이 과정되는, 어, 시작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물론 지속되고 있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시리아에 많이 주둔하고 있던 러시아 전력들이 많이 무력화 사라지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여러 차례의 이스라엘이 시리아와 헤즈볼라를 공습했습니다. 그렇죠. 시리아 내에도 헤즈볼라 그 시설들이 있고 이란 군 시설도 있었고 시리아 정부군 시설도 있습니다. 그들을 계속 공습함으로써 시리아 내에 어떤 반이스라엘 성향을 지니고 있는 그런 무력, 그 무력들을, 군 세력들, 뭐 군 시설들을 많이 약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어, 헤즈볼라, 그 시리아 내에도 있지만은 레, 레바논에 있는 헤즈볼라 세력도 많이 무력화시킨 부분이 있죠. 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시리아 정부군이 매우 약해진 상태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와중에 또 다마스커스 인근에 있는 남부 세력들이 힘을 기르면서 주로 북쪽에 있었던 에이치티에스와 연합을 하면서 이렇게 양, 양, 양동작전을 쓴다고 보면 되겠죠. 이건 이제 말씀드렸고요. 시리아 정부군은요, 어, 원래 전력이 그렇게 강하, 강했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어, 사실은 그 시리아 그 내전이 있기 직전, 아랍의 봄 때 아사드 정부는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그나마 러시아, 이란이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좀 숨이 붙어 있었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즈볼라 역시 좀 일조했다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 정말 중요한 외, 외국 세력이었던 러시아와 이란이 힘을 쓸 수 없게 되니까, 많이 어렵게 되니까 그 반군들 세력들이 또 큰 기약이 되는 것도 역시 큰 배경이긴 한데, 이 영상에서는 남부 지역 반군을 좀 초점으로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네, 에이치티에스 중심으로 반군이 남진하죠. 뭐 이들리브는 북서부, 알레포 역시 북서부, 하마 홈스는 중, 중부 정도, 중서부 정도 되고요. 다마스커스는 남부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게 하면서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에스오알이 세력을 불리고 SOR 창설 공식을 선포하고 십이월 육일에요. 물론 그 이전에 활동 계속했습니다. 협력도 했고요. 자, 그래서 십이월 칠일, 어, 제가 이거 좀 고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거는 네, 이거 아예 없앨게요. 없애고 십이월 육일에 공식 선포도 하고 다라지방도 확보하고 남부지방이죠. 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마스커스 압박 추진 이렇게 되는 것이고, 십이월 칠일에는요, 뭐 사실상 정부군이 남부 지역에서의 세력을 많이 잃게 되었다. 이렇게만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얼마 안 지나서 십이월 팔일에 시리아 반군이 다마스커스를, 다마스커스를, 어, 이렇게 접수하게 된다. 이렇게 보는데, 이때 에스오알이 아무래도 가장 가깝죠. 반군 중에서 다마스커스에 제일 가까운 게 에스오알이죠. 아무래도 남부 세력이니까요. 그래서 가장 먼저 점령했고, 에이치티에스와 협력을 해서 에이치티에스의 어떤 정부 세력 형성에 좀 일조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타임라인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에이치티에스가 급속도로 내려올 수 있었던 원인이 뭐 대외적인 요인, 시리아 정부군의 요인도 있지만 이렇게 남부 시리아 반군도 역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예, 판단되는 그런 영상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계속해서, 어, 이 시리아 내전과 어떻게 보면 지금은 시리아 내전 이후에 또 이 단계적인 모습이죠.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귀중한 의견, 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유의미한 내용이 있으면 영상으로 편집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이상 주민이었습니다. 네, 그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제가 찍고 있는 날이 크리스마스 이브거든요. 네, 아무튼 그 성탄절 정말 따뜻하게 네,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Adiós.